이 탄 두 번째 우리 더블유하우징의 뭐라고? 알테자. 알테자. 자, 여기도 두 번째 창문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테라스 데코도 있습니다. 데코는 어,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여섯 평의 공간이 적다고 생각하시면은 앞에 와서 이렇게 또, 어, 데코를 또 작성하면 이게 여섯 평입니다. 지금 현재 여섯 평이고 일반은 한 육십만 원 정도 하고요. 자, 여기에 보이는 게 이게 또 여기에 이제 핫합니다. 이게 탄화목이라고, 탄화목. 어, 나무를 한번 살짝 태워요. 살짝 태우면은 이 나무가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람과 눈 같은 거를 조금 더 보호해주고 덜 삭게 합니다. 이게 네, 탄화목 살짝 태웠대요. 한번 살짝 태워서 이렇게 장식해 놨기 때문에 외부에, 어, 침투를 해서 한 번 더 단열 효과도 주고요. 그 다음 입구가 또 되게 멋있어요. 입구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데코를 빼서 만들었습니다. 자, 들어가면은 마찬가지 여기도 신발장이 있고요. 그 다음 여기도 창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요. 자, 딱 들어오면 여기는 이제 아주 온화한 분위기가 납니다. 이거는 이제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이제 제작한 것처럼 여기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분리가 됐어요. 어, 요 싱크대와 그 다음에 거실 공간. 왜냐? 이게 또 벽이 또 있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아늑해지고 분리할 수 있는데 이게 막 필요 없다 싶으면은 이거를 또 빼도 됩니다. 빼셔갖고 사양을 변경해도 되니까 여기에 계단을 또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가서 주무실 수 있고요. 두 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위에도 이제 편백이랑 삼봉 루바, 이것도 사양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또 제작이 가능하고요. 자, 이렇게 딱 돌아서면 입구에서 보면은 왼쪽에 화장실이 또 보여요. 화장실에 이렇게 샤워기와 변기와 세면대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온수, 온수통을 넣을 수 있는 공간, 요 위에도 약간 창고식으로 어, 필요한 게 있으면은 장식도 해도 되고요. 물건도 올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. 위에도 마찬가지 이게, 어, 사양에 따라서, 어, 삼봉루바가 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편백나무가 갈 수 있고, 이런 사양들도 우리가 다, 어, 제작해서 맞춤형으로 나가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우리가 제작을 해드리도록 드리고 있습니다. 예, 이 입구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
경향하우징페어 더블유하우징의 이 탄 알테자 사양입니다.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앞으로도 어, 농, 주말 농장, 농막은 더블유하우징입니다. 꼭 한번 찾아주세요. 문의처는 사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